안녕하세요. 정치유감입니다. 드디어 삼특검의 최종 관문과도 같은 끝판왕이 등장했네요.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역시 김건희였습니다. 대한민국 헌정사 최초로 영부인이 피의자 신분으로 특검 포토라인에 서는 영광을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나와서 한 첫 마디가 정말이지 주옥 같습니다. 저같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심려를 끼쳐 죄송하다. 와, 제가 지금 뭘 들은 거죠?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명품백 수수, 공천 개입, 양평고속도로 게이트 등등 무려 열여섯 개에 달하는 혐의에 중심에 선 사람이 갑자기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됐네? 이렇게 평범한 내가 어떻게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과 같은 복잡하고 거대한 범죄에 주도적으로 가담할 수 있었겠는가 라는 뉘앙스를 대놓고 풍깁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all-time legend로 남을 유체이탈 화법의 교본입니다. 열여섯 개에 달하는 혐의가 얼마나 심각합니까? 지금 와서 그런 말 해봤자 이 사건들과 본인의 역할을 떼어낼 수 없어요. 저렇게 뻔뻔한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려면 대체 얼굴에 철판을 몇 겹이나 깔아야 하는 걸까요? 오늘 다라이 컨디션을 보니 뭐 가능할 것도 같더라고요. 게다가 김건희는 애초에 건강 문제 등을 이유로 비공개 조사를 원했다는 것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처음부터 국민들에게 죄송하다는 발언을 굳이 하고 싶지 않았다는 것인데, 즉 그 말은 포토라인에서 내는 메시지가 진정성 없는 전략이라는 거죠. 동정심 유발하고 감성적으로 호소하고, 저는 그렇게 심각한 사건들을 일으킬 만한 사람이 못 돼요 라고 말하는 김건희가 수많은 이권에 개입하고 뇌물을 받고 매관매직도 하고 결국에 계엄까지 관여했을 것으로 보이는데, 이 과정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으신 분도 계십니다. 김건희가 받은 뇌물 때문에. 바로 국민권익위 김상년 국장님의 얘기인데, 고인이 되신 국장님께서 유서에 이렇게 남기셨답니다. 가방건 여파가 너무 크네요. 제 잘못은 목숨으로 치르려 합니다. 법 문헌도 중요하지만 상식에 어긋나지 않는 처리도 중요하다. 김건희는 온갖 의혹의 중심에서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라며 희대의 발 연기를 펼치는 동안 이런 얘한테 면죄부를 주는 말도 안 되는 결정 과정에서 한 양심적인 공무원은 목숨으로 책임을 졌다는 겁니다. 윤석열 속옷만 입고 특검 조사를 거부하고 있는데 이게 인간으로서 최소한의 부끄러움도 느끼지 못한다는 얘기 아닙니까? 즉 사람마다 느끼는 부끄러움, 수호지심, 염치가 어느 정도인지의 문제일 뿐 이런 결과는 예측된 거였습니다. 김홍일 권익위원장이 방통위원장으로 가고 그 자리를 이어받은 게 윤석열 서울대 법대 동기 유철환 위원장, 정승윤 부위원장은 서울대 법대 후배이자 윤석열 대선 캠프에 참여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 권익위 위원장, 부위원장은 취임 때부터 자신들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정확히 알고 자리에 앉은 거예요. 서울대 법대 치가 떨려 진짜. 근데 김상년 국장이 권익위에 올라온 김건희 디올백 사건의 실무 책임자였는데 빼박 영상 증거가 있으니, 그리고 백 번 양보해서 김건희가 억울하면 수사기관에 넘겨서 진실을 밝히면 될 일이잖아요. 당연히 그렇게 될 줄 알았는데 그냥 사건 종결 처리가 되니 충격을, 가족들에게 이 사건이 종결 처리될 줄은 몰랐다. 부패 방지 분야에서 한 평생을 바쳐온 내 과거가 다 부정당했다는 등의 얘기를 지속적으로 하셨다고 해요. 가슴 아픕니다. 카톡 나와 대화하기에 유서 비슷하게 메시지를 남기셨는데 이런 내용이 있어요. 다섯 개 반부패 법률의 정치적 악용은 그만두어야 합니다. 이 소중한 제도를 정략적으로 이용하는 게 아닌지 모두 생각하고 고민해 주십시오. 왜 이런 말을 하셨냐면 권익위가 법 위반 없다면서 사건 종결 처리를 한 논리가 청탁금지법, 즉 김영란법은 공직자의 배우자를 직접 처벌하는 조항이 없다는 거예요. 김영란법 자세히 보시면 개 누더기 법입니다. 말이 안 됩니다. 배우자를 이 부분도 개짜치는데 직무 관련성이 없으면 괜찮다는 게 뭔 개 같은 소리예요. 그래, 아니 뭐 현행 법이 그렇다고 하니 김건희는 넘어간다 치더라도 윤석열은 디올백 받은 걸 알았으면 신고 의무가 있는데 이걸 왜 위반이 아니라고 했냐. 기가 막혀요. 최재형 목사는 대통령에게 해결해 달라고 할 구체적인 민원이나 사업이 없었다. 따라서 대통령의 직무와 관련이 없다. 이거야. 근데 최재형 목사는 분명히 김창준 전 미 연방 하원 의원의 국정자문위원 임명이나 남북관계 관련 사안 등등 대통령이 좀 봐줬으면 좋겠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심지어 직무 관련성이 있더라도 외국 국적자에게서 받은 거니까 대통령 기록물에 해당되는 선물이다. 이게 뭔 말이냐? 제가 과장해서 설명드리면 외국 정상이 국빈 방문해서 영부인에게 선물을 주면 그게 개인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국가에 주는 선물이니 대통령 기록물이 된다는 것이고, 그 논리를 김건희 디올백에 적용한 거예요. 이게 얼마나 개 같습니까? 서울법대, 검찰 법 기술자들 진짜 치가 떨립니다. 그리고 가장 슬픈 부분이 이것인데, 무엇보다 김 전 국장은 당시 국회에 끊임없이 불려다니면서 자신의 견해와 상반된 결정을 실무 책임자로서 옹호해야 했던 것에 대한 스트레스가 컸다. 아니 왜 이 세상은 양심 있는 사람이 더 살기 팍팍한 것일까요? 김상년 국장께서 자신의 목숨으로 지키려 했던 것이 권익위 본연의 기능, 부패 방지인데 그것을 하지 못했다. 직업적 양심과 공직자로서의 도의적 책임감 때문 아니었겠습니까? 정상적인 나라 아니에요. 김건희 일가의 사리사욕 때문에, 악행 때문에 피눈물 흘린 사람들을 위해서 열여섯 개 혐의라도 명명백백히 밝혀져야 한다. 백육십 개가 뭐예요? 지 엄마까지 합치면 천육백 개도 될 텐데.
자, 분위기를 바꿔서 자신의 저질러 놓은 업보를 아주 세게 받고 있는 권성동입니다. 얘도 나름 스케일이 또 큽니다. 통일교 총재 앞에서 넙죽 큰절 올리고 쇼핑백을 받아온 그 은혜로운 장면이 특검에 포착됐습니다. 통일교 이인자의 다이어리에 떡하니 권성동 큰 거 한 장 서포트, 거기다가 윤석열 후보를 위해 잘 써달라는 친절한 문자까지, 이건 뭐 저 불법 정치자금 받았어요 라고 온 동네 광고하고 다니는 수준 아닙니까? 근데 권성동이는 이것뿐만 아니라 통일교 원정 도박수사 정보를 통일교에 알려준 것으로도 의심받고 있어요. 녹취 한번 들어보시죠.
십이 년도 지휘부들께서 카지노 다녀오시고 한 자료를 저희가 사실 갖고 있어요. 과장님하고 서장님한테 보고 다 했고 지방청에 나가도 저희가 보고를 했어요. 그래서 지방청에서 본청에다 보고를 다 해놨고 시스템에 이제 그걸 입력을 해야 되거든요.
나한테 준 건 최고위직이거든. 그 공소시효가 있다 그랬어. 치안관리법이라고 얘기했거든. 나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다. 압수수색을 할 수 있다. 대비를 하라. 재정하고 총무 쪽은 노트북 같은 거 포맷시키라 그랬어. 자료 같은 거 웹하드, 하드디스크나 이래 백업하고 페이퍼 같은 걸 폐기하라 그랬어. 경찰청, 경찰청 별건으로 해가지고 돈 자금을 주더라도 이러는 걸로 하면 어떻겠냐. 그래야 뭐 압수수색 올 때 연락이라도 하고. 누가 알려주냐면 윤핵관이 나한테 알려줬더라고. 어저께 내가 보고해드렸지.
윤영호가 말하는 최고위직 윤핵관이 권성동이라는 거예요. 근데 윤영호의 발언 중에 경찰청, 검찰청 별건으로 돈을 좀 먹이는 게 낫지 않겠냐 이 부분 있잖아요. 저는 이게 어떻게 들리냐면 윤영호의 생각이 아니라 이 윤핵관의 조언을 전하는 것으로 들립니다. 왜냐? 케이에이치건설 부회장이 권성동한테 검찰 로비 대가로 사십팔억을 약정했다는 녹취가 이미 나오지 않았습니까? 돈을 전달한 것은 확실해 보이는데 사십팔억인지 아닌지까지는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어요. 근데 왜 이건 조용한지 모르겠어. 아무튼 김건희 특검이 통일교 원정 도박까지 들여다보고 있다고 하는데 권성동은 정치자금법, 뇌물수수, 증거인멸 교사, 증거인멸 교사, 뇌물공여, 정확히는 뇌물공여의 교사범까지 갈 수 있겠죠. 그런데도 권성동은 금전거래는 물론 어떤 부적절한 관계도 없다며 버티고 있습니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것을 넘어서 하늘이 아예 존재하지 않았다고 하는 격이나 마찬가지네요. 저런 애들이 법을 만드는 국회의원이자 한때는 여당의 원내대표이자 실세였다는 건데 국힘이 현재 왜 저 모양 저 꼴인지에 대한 답이 되는 것도 같습니다. 자, 이제 우리 쪽 얘기도 해봅시다. 창피한 건 창피한 겁니다. 민주당 이춘석 의원 국회 본회의장에서 보좌관 명의로 주식을 거래했다는 의혹인데 이거 변명의 여지가 없는 한심한 짓입니다. 법사위원장이라는 분이 국회 본회의장을 개인 객장으로 착각했으니 비판받아 마땅하죠. 보좌관 폰이랑 헷갈렸다? 아이고 의원님, 요즘 초등학생도 그런 변명을 안 합니다. 잘못 가져갔을 수 있어. 친해서 보좌관 주식 거래 열어서 거래도 할 수 있어. 근데 이게 처음이 아니잖아요. 이미 지난해 실명까지 까발려진 사진이 찍혔습니다. 당시에 누구의 폰인지 알려지지 않았지만 핸드폰 속 주식 계좌의 주인이 차미진이라고 보였었거든요. 아무도 중요하게 생각하진 않았지만 이춘석 의원 보좌관 맞고 이름에 찍힌 계좌주 이름도 이 사람이거든요. 초범이어도 제명인데 재범이면 뭐 끝났지. 그러다 슬그머니 탈당계를 냈죠. 아주 뻔한 징계 회피용 런이라는 소리를 들을 뻔했는데 민주당은 빠른 조치를 취했습니다. 민주당으로서는 정말 최선을 다한 겁니다. 더 이상 할 것도 없고 더 이상 잘할 수도 없어요. 바로 국민의힘과는 디엔에이 자체가 다른 지점이죠. 정청래 대표가 아주 시원하게 교통정리를 했습니다. 질질 끌고 감싸고 실드치고 그럴 시간 없습니다. 징계 회피용 탈당 어림없다. 당규대로 제명도장 꽉 찍어버렸습니다. 잘못한 식구는 우리가 먼저 가장 강력하게 내치겠다는 선언이죠. 저쪽 동네처럼 아직 의혹일 뿐이라느니 정치 탄압이라느니 하는 지겨운 레퍼토리 우린 안 합니다. 이 조치가 잘한 또 하나의 이유가 너무 위험해. 이춘석 의원이 경제 이 분과장인데 지금 우리나라가 국가대표 에이아이 컨테스트를 열고 있거든요. 수행과제를 주면서 경쟁기업들 중에 하나하나씩 떨어뜨리는 중인데 그 결과를 미리 알고 에이아이 관련 종목들 선침해한 거 아니냐. 그러니 이 사안이 너무 위험한 거야. 제가 여러 차례 더 이상 도덕성이 민주당의 무기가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합법의 범위 안에서의 얘기예요. 불법인데도 그게 어때서 국힘은 더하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지능을 떠나서 세작이라고 판단하고 잘라내는 것이 민주당의 미래에 도움되는 일입니다. 저는 이재명 정부의 골든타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국정 동력은 떨어지게 될 것이고요. 국힘이 온전한 정당으로서 기능하지 못한 이 시간을 굉장히 소중히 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몇 주간 이재명 대표가 없는 민주당이 십칠 년 민주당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스러운 모습을 보인 게 사실인데 이춘석 의원 건을 보면 앞으로 민주당에 기대를 좀 해봐도 되지 않을까. 그리고 민주당과 이재명 정부가 시너지를 낸다면 제이의 한강의 기적에 버금가는 성과를 내는 것도 무리가 아니다. 그런 희망 섞인 바람과 함께 마치겠습니다. 오늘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저는 정치유감이었습니다.